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리뷰 주제는 떡볶이입니다. 떡볶이는 이제 더 이상 분식이라는 느낌보다는 우리의 일상의 밥처럼 느껴지는 소울푸드가 되었죠. 어릴 때 먹던 오백 원짜리 컵떡볶이가 이제는 무려 만 원이 넘는 메가 떡볶이로 진화를 했는데요. 요즘 물가에 가끔씩은 문구점 앞에서 먹던 컵떡볶이들이 그리워질 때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찾아보면 있겠지만 저는 이제 스스로 지갑을 채워가는 어른이니 멋지게 만 사천 원 떡볶이를 시켜 먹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덟 가지 떡볶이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세 분을 모셔서 어느 떡볶이가 가장 맛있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그럼 이제 떡볶이의 매력을 함께 파헤쳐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촬영은 어느 떡볶이가 가장 맛있는지 찾아보자입니다. 다들 떡볶이 좋아하시나요?
네.
네!
네.
얼마나?
어, 어, 많이요.
저는 아주 많이요.
아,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 먹고 있어요.
그럼 어디 떡볶이 평소에 가장 많이 드세요?
저는 엽떡을 많이 먹습니다.
음.
음, 저는 이제 청년다방하고 신전, 예, 두 개 좋아해요.
아, 청년다방 맛있지.
아,
어, 예, 뭐 괜찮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오히려 청년다방이라든지 아니면 뭐 신전, 약간 카레맛 나는 거, 예, 그걸 좀 더 선호합니다.
아, 저는 체인보다는 좀 시장이라든지 동네 그런 떡볶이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네.
그럼 오늘 촬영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저는, 아, 저, 저부터 할까요?
네.
<laughs> 저는 이제 그, 계속 이제 초등학교 앞 그 떡볶이의 맛을 찾기 위해서 삼십 년 동안 거의 밀키트를 되게 많이 사서 먹었었거든요.
음.
그 맛을 느끼려고. 그 각오로 옷도 오늘 빨간색으로 입고 왔고 열심히 한번 맛있는 떡볶이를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그때의 맛은, 어, 아직까지 찾지는 못했고요. 그냥 떡, 오늘 먹었던 일 등 떡볶이가 그냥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 정도인데 그때는 또 추억의 맛인 것 같아요.
저는 맛잘알이에요. 그래가지고 딱 어떤 떡볶이가 맛있는지 확실하게 일 위부터 딱 순위 매겨가지고 도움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자취를 하는데요. 그래서 밀키트를 좀 구매를 많이 해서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몇 개는 제가 맞힐 자신 있고 맛도 냉정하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저는 떡볶이 좋아해가지고 밀키트 구입해가지고 많이 해 먹어요. 자주.
오늘 준비한 떡볶이는 여기서 드셔본 떡볶이 있으실까요?
일단은 엽기 떡볶이 밀키트는 안 먹어봤고 음. 그냥 이제 조리해서 먹는 것만 먹어봤고 남동공단 떡볶이, 북티 떡볶이 먹어봤고 석관동도 아주 예전에 먹어봤고 나머지는 안 먹어봤어요.
음, 음, 음.
음, 저도 북티, 석관동, 그리고 남동공단, 엽떡 이 네 개는 먹어봤고 나머지 밀키트는 어, 글쎄요, 밀키트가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보고 한번 평가를 냉정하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저는 밀키트 평소에 많이 먹는 편이어가지고 석관동, 북티, 애플, 엽떡 이렇게 먹어봤어요.
음.
오, 사과 떡볶이 궁금해요.
음.
네.
그러면 오늘 나오는 떡볶이를 드시고 가장 맛있는 떡볶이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예.
개인적인 평가니까 솔직하게 다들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넵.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넵.
자, 첫 번째 떡볶이입니다.
지금 바로 먹으면 되나요?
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말해야 돼요.
아, 좋죠.
아,
아, 아, 아.
<laughs>
잡채가 있어요.
당면.
당면.
일단 떡부터 하나 먹어볼게요. 음.
약간 매운탕 감성 아니에요? 향이 되게 특이하네요.
마늘, 마늘 향이 약간 나는 것 같은데. 떡은 그냥 밀떡. 밀,
맞아, 마늘.
음, 이거 애플하우스 같아요.
음.
저는 애플하우스를 안 먹어봤는데 이 맛있, 맛있어요.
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약간 그 신당동 즉석 떡볶이 그런 느낌이에요.
아, 어, 맛있네요.
음, 맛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이게 막 상위권에 들어갈 맛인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하나 먹어봤는데.
음.
<laughs> 아, 대박.
하나만 먹어도 알 수 있어요. 정확하게. 아, 그래요? 근데 마늘 엄청 좋아해요. 뭐 음식 먹을 때 마늘 꼭 넣어서 먹기도 하고, 예, 마늘 좋아합니다.
약간 새우 맛도 나는 것 같아요. 새우.
아, 맞아요.
그죠?
네.
새우, 마늘.
근데 마늘 향이 되게 센데 이게?
네.
음,
근데 저는 이거는 왠지 좀 자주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
너무 자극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가지고.
두 번째 떡볶이입니다.
어, 근데 떡볶이에 특이하게 이 페퍼로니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음.
음, 어? 어?
약간 나폴리탄,
약간 피자 맛 나요.
음,
나폴리탄 떡볶이인가?
아, 어?
어,
아, 맞나 봐요.
<laughs> 비주얼만
어. <laughs>
아니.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살짝 피자 냄새 살짝 나는 것 같다.
아, 피자 떡볶이 뭐 그런 느낌인가 봐요.
어, 이거 맛있는데요?
음, 떡이 이렇게 쫄깃쫄깃하다고? 이거 맛 약간 처음 먹어본 떡볶이다.
저도요. 피자 떡볶이네?
음.
음?
이거는 초등학생들도 좀 먹을 것 같아요. 왜? 아, <laughs> 아, 이거 소세지가 있어요.
음. 음?
매워요, 이거.
네.
어, 매운 거 좋아는 하는데 어, 이렇게 즐겨 먹지는 않아요. 그래도 맛있게 매운 건 좋아합니다.
근데 아까 거보다는 덜 맵지 않아요? 아, 근데 햄은 왜 매워요? 햄은 되게 매워요.
햄 매워요?
네.
햄, 햄이 매워요? 아, 페퍼로니?
음.
매워요, 햄. 그거예요, 소세지.
아, 소세지.
이제 피자 맛이 좀 강하다. 이건 약간 나폴리탄 같다.
이거 약간 근데 호불호 갈릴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음. 이건 확실히 갈려요.
저는 이거 거의 꼴등 갈 것 같아요.
어, 이거 맛있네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저는 퓨전을 좋아해서 맛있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음. 퓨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음, 저 좋아해요, 퓨전.
아, 그래.
<laughs> 어, 그러니까 뭐 피자 떡볶이 이렇게 합쳐진 거 있잖아요. 그런 맛, 이렇게 조합된 거를 저는 맛있더라고요, 조합된 게. 음.
세 번째 떡볶이입니다.
아, 이번 떡볶이는 뭔가 고춧가루가 이렇게 보이네요.
아, 그러네.
이 약간 굵은,
음.
어, 이거 국물 떡볶이 같아요.
아닌데? 어.
음, 그 옛날, 옛날 감성.
네, 아까 일, 이 번은 오뎅이 좀 얇았는데 저는 오뎅이 얇은 떡볶이를 선호하거든요.
아,
근데 이건 살짝 두꺼워요, 떡볶이가. 아, 저기 오뎅이.
응?
이거 학교 앞에서 팔 것 같은 그런.
음? 어, 어, 맛이 엄청 자극적인데요?
네.
어, 나 사실 첫 번째와 두 번째 먹은 것보다 난 지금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기본
이게 호불호 없는 맛.
음.
응, 옛날, 옛날에 먹었던 그 감성.
맛 나요. 네.
네 번째 떡볶이입니다.
아, 이거는 그 뭐지?
이게 낫지 않아요?
되게 굵은 고춧가루 썼나 봐요.
이거 백 퍼센트 엽떡이네.
그죠?
응.
이거 되게 고춧가루도 많고 뭔가 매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응.
한번 먹어볼게요.
그 떡이 약간 적당히 굵고 쌀떡
음.
응.
감성이에요.
원래 엽떡이 살짝 코팅이 돼 있거든요, 떡이. 되게 미끄러워요.
아, 응?
되게 부드럽고. 음.
대박.
음.
음.
어, 맛있다.
어, 떡이 쫄깃해요.
엄청 쫄깃해, 떡.
얘네 떡에다 뭐라 한 거예요? 이렇게 코팅이 돼 있지?
떡이 쫄깃해요.
아, 이게 살짝 코팅이 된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엽떡의 떡이 유독 다른 떡볶이의 떡보다 혀에 닿았을 때 이게 미끄렁거려요.
엽떡 좋아해요?
음, 어, 맛있.
오뎅도 있고.
저는 원래 엽떡을 저- 제일 좋아했어가지고. 이것도 감칠맛이 진짜 약간 뭔가,
음.
어, 맛있네요.
음.
근데 고춧가루를 진짜 크게 썼다, 엽떡이.
다섯 번째 떡볶이입니다.
어,
한번 드셔보세요.
어!
음, 이거, 아, 그래요?
카레 냄새가 나요. 네.
어, 진짜 카레향.
음, 이거, 이거 북티다.
국물, 그니까요.
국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국물이, 국물은 약간 그건데.
아, 이거 북티다. 이거 근데 삼 번이랑 비슷한 비주얼이에요.
음, 맞아요.
국물이랑 이렇게 있는 것이. 아, 북티다.
음!
음, 이거 북티.
진짜 맛있어. 아니, <laughs> 떡, 아, 떡이 엄청 쫄깃해요.
<laughs>
심각하게.
그래요?
떡 한번 씹었어요?
물, 밀떡 아니에요?
어, 밀떡이 진짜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한데요?
그냥 동네 떡볶이 감성인데 카레 맛 좀 나는 거. 신전, 신전 느낌이죠.
음,
음, 국물도 개운해요.
음.
여긴 떡이 대박이다, 진짜.
자, 여섯 번째 떡볶이입니다.
한번 비주얼부터 체크.
음?
비주얼 체크.
책 한 번만 해줘요.
에?
책. 살짝은 내가 이게 좋아하는 향이랑 케찹 향이 좀 많이
음, 케, 케첩 향기 나는데?
케찹? 어,
케첩
세가지고 내가 좀,
케찹.
향 나요. 네.
예, 내가 좀 약간 좋아하는 떡볶이 아닐 것 같아, 느낌. 케찹을 안 먹죠. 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케찹.
어, 어, 소스 맛있는데?
어, 저 맛있는데요?
응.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것도 마늘, 약간 마늘 향 나요.
음. 여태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달달해요.
어, 이건 쌀떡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아, 밀떡이죠. 무조건.
집에서 만든 떡볶이 맛 나요, 이거.
음.
케첩을 집에서 하니까.
음.
음, 달달하네.
응.
이거 그냥 집에서 해먹는 그런
음.
아,
떡볶이 맛이에요. 뭔가 엄마가 해준 그런 떡볶이.
아, 저는 삼 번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아, 그래?
아, 그래요? 전
네.
떡이 찰져요.
삼 번. 아, 떡.
아, 떡의 양념은?
양념도 근데 막 그렇게 맵지도 않고 양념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음, 음.
네,
이거 양념 맛있긴
음,
저는 케첩을 좋아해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떡이 말랑하고 쫀득쫀득하는 걸
음,
음,
좋아해서 이것도 그렇게 뭐 좀, 이건 근데 좀 단단하잖아요, 떡이.
음, 음, 음.
음,
약간 진간장 맛 많이 나잖아요, 진간장?
아, 네.
그죠?
음,
어, 간장 넣은 것 같아요.
그쵸, 간장, 맞아, 간장 그런 느낌.
간장이랑 케첩.
일곱 번째 떡볶이입니다.
음,
이건 떡이 되게 짧, 아, 아니구나.
음,
봐봐요. 딱 잘린 것 같이 생겼어요.
어? 그거 근데 잘린 거 아니에요, 그냥?
귀, 어, 잘렸나?
이 나는 긴데, 떡, 떡이?
음.
아,
약간 이것도 동네 떡볶이 감성인데?
그러게요.
근데 이거 약간 왜 젓갈 냄새가 나죠?
음. 젓갈이요?
젓갈. 아니에요? 아니, 한 번도 넣어본 적은 없는데 냄새가 약간, 근데 맛있긴 했거든요? 맛있는데 그 소스의 향이 뭔가 까나리 액젓 약간 그런 향이 나더라고요.
음, 맛있다.
소스에서 젓갈 냄새 나지 않아요?
젓, 그거까지 모르겠는데.
까나리 액젓 약간.
막립 아니야?
이거 그냥 완전 국물 떡볶이인데요?
삼 번보다 약하다.
근데 더, 미- 더 밍밍한 스타일 같아요.
응?
초등학교 때 학교 앞에서 막 종이컵, 예, 딱 그 맛. 어, 저 맛있는데요? 저 일 등 느낌이에요, 지금.
어. 아, 또는 계속 나올 때마다 일 등,
아, 진짜. 응.
아까 일 등이라면서요.
일 등 왜 이렇게 많이 먹혀?
삼 번보다 이게 더 약간 매워요.
지금 육 번이 일 등이라면서.
아니, 아닌 것 같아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예.
계속 바뀌네.
아, 근데 저는 오늘 먹은 거 솔직히 말하면은 다 맛있었어요.
마지막 팔 번이죠?
추억의 떡볶이 똑같이 생겼어요.
응?
공단이죠, 이거?
아, 이거 매운데요?
근데 이거 약간 왜 밀, 밀가루 맛이 이렇게 심하게 나지? 떡, 떡에서?
아, 그래요?
떡에서 밀가루 맛 많이 나지 않아요?
아, 나요, 나요. 네.
그죠? 밀가루 냄새 나요.
냉동을 너무 오래 묵혔다가 <laughs> 끓인 느낌 맛이 났어요.
음, 그냥 무난한 떡볶이 맛이에요.
음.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맞아.
이게 남동공단인 것 같은데, 이거?
다 드셔보셨어요?
네. 한 여덟 개 중에 세 개, 네 개 먹어봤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맛을 좋아하긴 해요.
자, 이제 모든 떡볶이를 드셔보셨는데요. 어떠세요? 마음이 정해지셨나요?
네.
네, 확실히 정해졌습니다. 어, 일 등부터 얘기하면 돼요? 전, 그러니까 일 등부터 팔 등까지 순서대로요?
네.
일 등 오 번, 이 등 칠 번, 삼 등이 삼 번, 사 등이 사 번, 오 등이 일 번, 육 등이 이 번, 칠 등이 육 번, 팔 등이 팔 번.
일 등이 삼 번, 그리고 이 등은 오 번, 그 다음 삼 등은 남동공단, 사 등은 엽떡 사 번, 그리고 오 번은 칠 번, 육 등은 일 번, 칠 등은 육 번, 그 다음 팔 등은 이 번.
저는 일 등은 칠 번, 이 등은 육 번, 그다음에 삼 등은 오 번, 부키, 그리고 사 등은 사 번, 엽떡, 오 등은 삼 번, 육 등은 일 번, 칠 등은 마지막에 팔 번, 팔 등은 이 번, 피자 나폴리탄.
어, 아.
혹시 그 알려줄 수 있어요? 일 번부터 무슨 떡볶이인지?
어, 완전 궁금해. 나는 근데 모르는데 애플은 사실 그냥 애플.
네, 저는 애플일 것 같은데요?
애플 맞아요.
맞죠?
아, 일 번이 애플이에요?
아, 대박 맞췄다.
일 번 애플. 이 번은요?
오, 어, 어.
하셨어요?
저 딱 보니까 저기요.
이번 나폴리탄.
오,
어,
아,
맞아요.
이거는 그 name하고 그게 확실해, 맛하고 컨셉이.
음, 음.
삼 번 한번 맞춰볼게요. 삼 번 혹시 그 또순이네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아, 그런 느낌이.
아, 예.
어, 우와.
사 번은?
엽떡.
맞아요.
엽떡.
엽떡.
음.
오 번 북티.
오 번 북티.
북티.
육
이건 확실해.
예, 육.
번 뭐예요? 육 번 석관동이에요?
이제 잠깐만.
육 번 석관동. 석관 맞죠? 어,
네.
석관?
아,
역시.
아, 육 번이 석관?
이거 내가 맞췄다.
와, 칠 번
어.
석관동.
사과인가 봐요? 제가 사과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칠, 아, 칠 번
맞아요.
저 이런 스타일 좋아요.
사과?
어, 사과 떡볶이에요?
어.
맞대요. 예.
칠 번?
제
팔 번이
어,
왠지 사과 느낌 났어.
남동공단?
맞아요.
아.
와, 거의 다 맞췄어요.
아, 다들
대박.
남동.
왜 이렇게 잘해요?
입맛이 정확하신데요?
저는 일 등 떡볶이 북티 떡볶이였습니다.
음.
저는 또순이네.
저는 사과 떡볶이요.
음, 다
음.
음.
다르시네요. 네, 그럼 오늘 촬영에 참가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입니다.
네.
네.
오늘은 여덟 가지 떡볶이 중 가장 맛있는 떡볶이 밀키트를 찾아보았는데요. 저희가 뽑은 떡볶이 밀키트 순위는 여러분께도 추천드리며 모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노티드가 맞으면 만 원씩 더 드리는 걸로.
아, 근데 설마 대표님이 저한테 만 원이 아까워서 안 주시겠어요?
장난이시겠죠?